진해성 씨가 또 한 번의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미 대중들에게 인정받고 성공한 그의 입지를 생각하면 이번 도전은 과연 필요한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해성 씨는 과감히 현역가왕2에 출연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이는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번 무대에서 또 다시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불안이 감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그가 왜 새로운 위험을 감수하며 도전하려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해성 씨는 KBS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처음으로 대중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비록 큰 인기를 끌었던 미스터 트롯만큼 주목받지는 않았지만 그로 인해 그의 실력은 빠르게 입소문을 타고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그 승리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더 큰 성공을 위해 또 한 번 무대에 올랐고 미스터 트롯에서 최종 3위에 오르는 성과를 이루며 자신의 인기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후 다양한 활동을 통해 그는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성공 가도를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현역가왕이라는 무대에 또 한 번 도전할 가능성이 커지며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의문을 품습니다. 왜 진해성은 다시 도전하려 할까? 이미 정상에 오른 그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있을까? 이미 대형 트로트 오디션에서 두 차례나 성공을 거둔 진해성 씨가 또 다른 도전을 선택할 필요가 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실패할 경우 지금까지 쌓아온 그의 명성이 손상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에도 불구하고 진해성 씨는 또 한 번 과감히 도전장을 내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커리어에 만족하지 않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진해성 씨가 이러한 도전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그는 신인 트로트 가수로서 더 확고한 입지를 다지기 위해 이 같은 선택을 했다는 점입니다. 진해성 씨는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지만 넓은 대중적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도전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히 팬층 확대의 차원을 넘어서 해외 진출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전략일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라는 무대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된다면 그는 아시아를 비롯한 더 넓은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많은 팬들에게 있어 그의 도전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진해성 씨의 음악적 성장에 대한 욕구가 그의 도전 결심을 강하게 만든 원인 중 하나입니다. 현역가왕은 신인을 발굴하는 무대가 아니라 이미 실력을 인정받은 이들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무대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다른 실력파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자신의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현재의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자 하는 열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현역가왕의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한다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더욱 넓어지고 그의 가치는 대중들 사이에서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처럼 진해성 씨는 이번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장과 발전을 위해 스스로에게 엄청난 압박과 도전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려는 진해성 씨의 강한 열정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미스터 트롯에서 3위를 차지하며 큰 성과를 이뤘지만 아직 그에게는 우승이라는 타이틀이 필요합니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를 통해 많은 감동을 받았고 그가 최정상의 자리에 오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만약 진해성 씨가 현역가왕에서 우승한다면 그는 대중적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는 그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과 무대를 보여주겠다는 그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진해성 씨는 항상 팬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왔으며 팬들을 위한 그의 헌신은 그에게 있어 무엇보다 큰 자부심이자 동기부여의 원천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이번 도전을 통해 더 나은 무대와 한층 성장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비록 현역가왕의 우승 타이틀은 결코 쉬운 목표가 아니겠지만 그는 이 도전을 통해 팬들에게 큰 감동과 새로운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새로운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며 또 한 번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낼 것입니다. 진해성 씨의 도전은 단순한 경쟁이 아닙니다.
이는 그가 지금까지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명성을 잃을 위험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용기와 도전 정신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오늘날 우리 모두가 본받을 귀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해성 씨의 현역가왕 도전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팬들은 그의 용기와 헌신을 보며 다시금 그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낼 것입니다. 성의 매력은 끝이 없다. 스트레스와 고민 속에서 사는 우리에게 일주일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미리 살짝 엿볼 수 있는 타로카드가 MZ세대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진해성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는 시간. 재미로 보는 마이 스테라트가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타로카드라는 도구를 통해 바쁘고 정신없는 현대인의 삶에서 힐링을 선사하고 작은 위안과 기대를 심어주기 위한 이 타로 리딩은 마치 기적과도 같은 순간들을 제공해준다. 진해성의 11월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목표는 과연 어디로 향하는지 궁금증이 커져만 간다. 목표에 다가가는 그의 기세는 한마디로 경이롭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그를 돕는 듯한 기운이 뿜어져 나오고 그의 운세가 가속도를 붙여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에서 그가 이루고자 하는 바는 이미 예정된 일처럼 보인다. 이번 주타로 리딩을 통해 드러난 진해성의 운세는 그의 팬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임에 틀림없다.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확인한 팬들은 진해성이 얼마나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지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평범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진해성에게는 결코 평범하지 않은 시간들이 펼쳐지고 있다. 그가 관심을 두고 있는 분야에서 배워나가며 직접 경험을 쌓아가는 모습은 마치 그의 삶이 하나의 영화처럼 보이게 만든다. 그가 배운 것을 토대로 목표를 향해 치열하게 달려가는 모습은 그야말로 영감을 불러일으킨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소울 스타 카드다. 이번 리딩에서 나타난 5 하우스는 아끼는 사람이나 취미를 통해 즐거움을 찾게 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진해성에게 있어 그의 팬들과의 시간, 함께하는 순간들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자신감을 가지고 즐거움을 찾으려는 그의 마음가짐이 더욱 빛을 발하며 결국 그는 행복과 행운을 동시에 거머쥘 수 있을 것이다. 팬들은 이 카드가 진해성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이들과의 순간을 더욱 값지게 만들 것이라는 기대를 품게 된다. 뿐만 아니라 소울 메시지 카드에서 드러난 Protect 보호하세요라는 메시지는 그의 소중한 것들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를 강조한다. 내 마음과 몸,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키려는 그의 다짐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그의 인생 철학을 대변하는 것이다. 진해성은 언제나 자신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과 상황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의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일 것이다. 하면 이제 우리도 진해성의 타로 운세를 통해 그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 함께 상상해보자. 현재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에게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메시지가 전해진다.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그의 진심을 드러내는 것이 그에게 더 큰 성공을 안겨줄 것임을 타로는 이야기하고 있다. 이러한 솔직함이야말로 팬들이 진해성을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이다. 그의 진심이 느껴지기에 그의 성공은 마치 자신의 일처럼 느껴지는 팬들이 많다. 이러한 모습의 팬들은 더 큰 응원을 보낼 것이고 진해성은 그 응원 속에서 더욱 힘을 내어 나아갈 것이다. 이번 타로 리딩은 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의 빛을 비추어주는 듯하다. 목표와 계획은 명확하지 않을지 몰라도 마음속에서 끌리는 일에 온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는 모습은 무언가 큰 것을 이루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는 느낌을 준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의 노력은 멈추지 않고 그의 추진력은 마치 봄날의 폭풍처럼 강력하고 빠르게 몰아쳐온다. 들은 그의 이런 모습에 매료될 수밖에 없다.